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성 청결고추 직거래 장터에 왔어요. 어, 청결고추 직거래 장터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이일부터 십일월 십이일까지 열리니까 건고추 사고 싶은 분들은 빨리빨리 서두를 필요 없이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저는 오일장에 맞춰서 왔어요. 오일장으로 오면 더 약간 물건도 많고 볼 게 많을 것 같아서 음성 청결고추 직거래 장터로 들어가 볼게요. 뭐가 있나, 가격대는 어떻고 시세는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사람이 많아요. 아, 저건 매운 거래요. 안녕하세요. 어, 아, 저거는 너무 맵지 않은 고추인가 봐요. 고추가 아주 좋네요. 음.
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거 한 근에 얼마예요?
요거는 만 팔천 원, 요거는 이만 원.
예. 아, 이만 원짜리는 질이 좀 다른 건가요?
아, 아니 똑같은데 꼭지를 따준 거, 어, 아, 그 차이야.
아, 예. 아, 꼭지 딴 것과 안 딴 거?
근데 이게 따시고 사가는 게 소비자들한테 더 좋으실 거예요.
어. 음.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죠. 네, 여긴 장날마다 이, 칠, 십이, 이십칠 장날마다 또 천지 차이.
예, 그쵸. 아, 장날마다? 아. 아. 아.
여기는 바깥에는 장사꾼도 가격이 좀 싸요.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아, 근데 질이 여기가 더 좋다는 거죠.
여기는 세척 싹 해가지고 나갈 때 농사꾼들이 지셔서 직접 나오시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리고 바깥 그런구나.
이게 음성군에서 이거는 저거 개선해주는, 그래서 믿고서.
아, 믿고 살 수 있는.
응. 예, 그래서 안에 명함이 다 있어가지고 가져가셨다가 이상 있으면 리콜도 해줘요.
아, 그래요? 아, 여러분, 여기는 믿고 사실 수 있는 고추 사시는 곳입니다. 들어와서 사세요. 아, 와.
여기는 저 알다시피 저 프라카에도 써있잖아.
예. 아, 아, 직거래 장터다.
음성군에서 직거래장터 어, 딱 해서 해놓으셨잖아. 응.
아, 아, 믿고 살 수 있는 곳.
이게 믿고 사시라는 얘기야. 그리고 포대가 아마 저기 바깥하고 여기하고 포대가 틀리지요 아마.
아, 달라요 또?
음성군 청결고추 마크가 딱 찍혀 나오고 바깥에는 그냥 비닐에다 담아놨잖아요.
아, 예. 아, 아니, 그걸 잘 봐야겠네요.
그러니까 품질 차이예요. 여기는 뭐 어디 뭐 중국산일지도 뭐고 뭐 그건 모르는 거고, 여기는 직접 농사지어서 갖고 나온 거라 믿고 사시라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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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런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예, 그걸 꼭 아셔야 돼. 뭐 싸다고 다 사시면 안 돼요.
네, 무조건 다 고추가 다 고추는 아니니까 뭐 수입도 있고 우리 고장에서 그리고 음성 고추가 알아주는 게 토질이 예, 좋아서 어, 고추 맛도 좋고 빛깔도 좋고 그래서 알아주는 거예요, 음성 고추가.
오, 맞아요, 사장님. 맞습니다. 음. 예, 토질이, 아, 음, 오, 음, 아, 오길 잘했네요.
전국에서 다 알아주잖아요, 음성.
맞아요. 오, 또 길게 하시니까, 날짜도 또 길게 하시니까, 많은 분들이 뭐 미리미리 오실 필요도 없이 뭐 아무 때나 오셔도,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 가져가서 명함 보시고 좋으면은 다음에도 또 거기서 전화해서 직접 농가하고 사시도 되고 뭐.
아, 아, 요 사장님, 믿을 수 있는 사장님 한번 명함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 요거 보이시죠, 여러분?
예, 예.
이거 보시고 이분을 찾으시면 돼요. 여기 오시면.
예, 예. 절임 배추도 하시니까 절임 배추 거도 다 찾으셔.
아, 절임 배추도 하십니다.
어, 절임 배추도 하시니까.
아, 때깔이 달라요. 음. 꼭지 뭐 딴 것과 안 딴 거 차이는 없는데 더 편하시려면 꼭지 딴 거 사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다른 곳으로 가볼게요. 지금 한 열한 시, 열두 시 정도 됐는데 많은 분들이 나오셨어요.
네, 구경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여기는 한 근 얼마예요?
요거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아, 요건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이 차이가 뭔가요?
아, 요거는 꼭지 안 딴 채로 열 근. 어, 요, 요거는 꼭지 딴 게 열 근.
아, 열, 안, 아, 딴 채로 영, 아, 더, 아, 아, 더 좋은 거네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빠면 전체 다 빠면은 열 근 나오죠.
더 그런 면에서.
어, 그렇죠. 이득이죠. 이게, 이게 더 이득이에요.
오,
요거는 빠면 이제 여덟 근 이상은 나오는데 두 근 더 나와요, 이게.
음, 아,
네.
뭐 사장님, 첫물, 두물이 있다는데, 아, 이건 두물.
요거 두물. 예, 첫물은 좀 까매요.
아, 저 가격이 더 비싸나요?
첫물은 만물이
아, 똑같은데, 아, 아, 그래요?
음, 잘 안 팔려요, 첫물은.
두물짜리가 더 맛있는, 아, 여러분 이건 두물.
예, 예. 첫물은 이제 장아 빨 때 이런 거 섞어 파면은 깔이 이쁘고 선물 찾는 사람도 있어요, 딱.
아, 아, 그래요? 오, 그래도 색깔이 너무 좋은데요?
예.
뭐든 색깔이 좋아야 김치 담을 때도 맛있으니까.
아니, 이걸 빠면 깔이 좋고 첫째적으로 씨가 없잖아, 씨가.
아, 아, 씨가 많지 않아서.
예, 이게 다른 데는 면양보다 이 단 이렇게 심는 사람들은 우리 이제 과일 때문에 오늘 처음 나온 거예요.
음, 아, 예.
두 번째 땅.
아, 그래요, 또?
예, 처음 나온 거예요.
오, 아,
그러니까 저런 데 꼴은 좀 씨가 있다고 보고 고추가 다 나쁘다는 건 아닌데, 예, 이거 두 번째 땅은 씨가 없어서 가루가 많은 거예요.
아, 예, 맞아요. 예. 아, 아, 그래서 더 고춧가루가 더 많이 나오고 좋겠네요.
예, 많이 나온 거예요.
오,
이건 씨 안 빼고 빠도 되는 고추예요.
아, 아, 잠시만. 연락처 여기 있거든요. 한번 연락하시고 여기 오시면 찾아보세요.
예, 예. 하세요.
어, 와. 냄새부터가 확 코를 찔러요. 무지 좋은 냄새, 고추 냄새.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